이 뭐야 이거? 잠깐만. 이 켜줘야겠다. 너희들 안 보일 수도 있겠다. 오, 잘. 오, 뭐야 이거? 아이고, 깡 감사합니다. 깡, 깡 감사합니다.
어?
와, 이거 존나 잘 편집했다. 포르투 피케이라고?
시작할게요.
떨어지겠네.
아? 오, 둘, 아, 더러워! 셋, 넷, 다섯.
아, 덤벨 있어요, 덤벨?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저 덤벨만 있는 거죠, 그러면? 자, 하나, 둘, 셋, 넷.
야,
잠샷 인정 이러고 있네, 저거. 둘, 셋, 넷, 다섯. 이거 글씨체 뭐예요? 이거 개 이쁘다. 나도 자막 이 글, 글, 글씨 적었을까? 아, 지냐 이거 설마? 아니 이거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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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윙크 감사합니다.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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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미안, 미안. 안 보였구나.
오, 둘, 셋, 넷, 다섯.
아, 덤벨 있어요, 덤벨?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야, 글씨체 뭐야, 이거? 저 덤벨만 있는 거죠, 그러면? 자, 하나, 둘, 셋, 넷. 잠샷 인정 이러고 있네, 저거. <laughs> 둘, 셋, 넷, 다섯. 아, 지냐, 이거 설마? 아니, 이거를! 아, 윙크 감사합니다. 어, 그래요? 되게 잘했는데? 아, 데몰리션 탄다. 그게 답이다, 그냥. 아니, 아, 닉변은 일단 꿀꺽이지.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열, 아. 이사하면 추가된 리액션인데, 보세요. 아.
이걸 클립을 땄네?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어. 아, 고맙습니다. 후원 감사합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되게 잘했네. 어, 저거 되게 잘한 편 아닌가?